일단 생카에 다녀왔는데 이렇게 종이컵도 있고 이렇게 이렇게 일단 많거든요. 옆에 영수증이 있어서 못 보여드릴 것 같고 일단 여기 칼 챙겨갔었습니다. 저번에 콘서트에서도 가위를 못 챙겨서 후회했거든요. 그래서 이 아크릴 단테에다가 슬리브랑 칼이랑 챙겨갔고 그리고 여기는 원, 그리고, 그리고 여기는 원영 인생 네컷. 음, 인생 네컷은 여기다가 넣어놓겠습니다. 음, 여긴 조각 스티커도 넣어놓, 어? 안 맞아. 어? 어떡하지? 잠시만요. 안 맞아서 급히 다른 데로 옮겨야 할 것 같습니다. 어디로 옮겨야 되지? 여기 들어가려나? 여기는 제가 이때까지 찍은 인생 네컷들을 보관 중인데 여기 살짝 보였겠지만 이렇게 있는데 여기다 넣어두겠습니다. 넣, 넣고 올게요. 옆에 제 친구들이랑 갔던 사진이 있어서 친구들 얼굴 보이면 안 되니까 친구들 얼굴 보이면 안 되니까 가려줄 걸 일단 찾고 있을게요. 음, 됐다. 됐다. 아, 원영이 이렇게 했습니다.
여기는 저의 친구들 얼굴과 저의 얼굴과 옛날 얼굴과 저의 친구들 얼굴과 가족들 얼굴이 다 있어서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허락을 맡아도 뭔가 어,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여, 여기 거기서 받은 포카들입니다. 일단 중복만 따로 빼놓겠습니다. 일단 중복만 위에다 놓고 빼놓고 다른 비공구들도 있어요. 네, 이건 기존에 있었던 비공구인데 여기다가 원래 보관을 해놨는데 이거 넣느라 보관을 못해서 나머지 비공구들 여기다 다 넣어놓겠습니다. 비공구시 하루 만에 한 요만큼 찬 거예요. 깜짝 놀랐다니. 일단 종이컵스, 종이컵스 에스엔디는 하나밖에 없다는. 어디다 놔야 할까요? 놓고 얘를 붙여요. 시원해. 원형을 붙여요. 저 이 생카 간 날에 갑자기 배가 아픈 거예요. 그래서 저 너무 깜짝 놀랐었거든요. 일단 요거 세 개 있다고 아빠랑 엄마가 어, 아니, 그, 아니, <laughs> 아니, 그 하도리 유튜브가 어떻게 됐다고 했는데 그 하도리가 제 실, 실친이어서 그 친구 주라고 해서 줘야 해서 한 개만 까볼게요. 두 개를 준다는 건 아니고.
똑같은 뒷면이네요. 트래커 같은 건가 봐요. 다시 포장하기. 평생 간직할 겁니다. 아이브 탈덕, 아이브를 탈덕하거나 탈덕할 일은 없겠지만 탈덕을 만약에 했으면, 아이브 팬분들 죄송합니다. 해, 탈덕을 했으면 어, 포카를 모을 필요가 없잖아요. 근데 원영이랑 이서랑 아이브 멤버들은 좋아하겠습니다. 네, 뭐, 모으진 않겠죠. 아마도 관심이 없으니까. 근데 좋아는 할 것 같아요. 좋아하는데 관심 없이 좋아하는? <laughs> 아, 무슨 말인지 안 되신 분들은 그냥 무시해주세요. 그 다음에 요런 것들. 인생 네컷, 인생 네컷. 저 이건 저도 못 봤어요. 이건 저도 한번 봐야겠다. 저희 비공굿 있거든요. 근데 뭔가 다른 느낌이어서 간직하겠습니다. 이렇게. 아센, 아센디오, 아센디. 전 그대로 아센디에요. 전 그대로 아센디에요. 어? 비닐로 싸져 있네? 두 개만 뜯어볼까요? 어, 다 다르다. 어, 다르다. 이건 줄 수가 없겠다. 이거는 줄 수가 없겠네요. 이미 못 준다고 하기는 했는데. 여러분, 저 중간에 배가 아플 수도 있거든요. 그때는 촬영을 맞춰야 해요. 왜냐면 그때부터 이제 분리보러 가고 또 양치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일단 적당히 한번 줘볼게요. 어머, 어머나. 이 뭐 중복이 너무 많은, 많은데요? 요런 쿠키들도 있고요. 요건 내일 학교 끝나고 먹어야지. 이런 거 문고리들도 있고. 어, 나 이거 뜯어봐야지.
이거 하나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스티커. 어, 도모송이 많네. 도모송이 이렇게 많네. 우와, 우와! <gasps> 죄송합니다. 아, 너무 예쁜데 그래도? 다시 포장할게요. 이건 다시 포장을 해야 해요. 하자가 날 수도 있으니까. 이러니까 존재만으로 원영이가 사랑을 받지. 이거 떼고 싶게 생겼는데 떼면 뭔가 아깝게 생겼죠. 네, 이렇게 깡을 해봤는데요. 네, 종이컵 보여드렸나요? 드렸겠죠? 분량이 오늘 한 삼십 분 나올 것 같아. 왜냐면은 편집을 할 줄 모르고 아무도 편집을 할 줄 몰라요. 아빠? 빼고는. 여기 원영이 비닐은 버려주고 격하게 버려줄게요. 매우 구경하세요. 넌 내 거야. 그 다음엔 여기 장원영 써있어요. 그때는 어제 배만 안 아팠으면 최고의 날이었어요. 최고의 날. 온, 이번 연도엔 진짜 최고의 날인 것 같아요. 처음으로 럭드도 갔었어요. 이거는 원형 세트를 구매해서 받은 하자났다. 꾸겨졌어. 찢어지네. 꾸겨진 것 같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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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 보이겠지만 작은 하자가. 이천이십사 년도, 이천이십오 년도. 아, 이거 못 쓰겠어. 어떡해. 일, 이, 삼, 사, 오, 육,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일단 요거 친구 하나 줄 거고, 요 트래커는 주면 안 돼요. 중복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그 친구가 원영이의 팬이기 때문에 요거 하나는 줄 거고, 요거 하나는 줘야 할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두 개, 쓱, 쓱, 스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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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피. 이렇게 두 개를 주겠습니다. 내일 학교 끝나고 줄게요. 지금 분량이 좀 길었지만 보신 분들을 위해 빨리 끝내겠습니다. 안녕. 원영이로 끝낼게요. 안녕, 사랑해요.